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사도행전 14장 9절 말씀. 바울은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할 때 태어나면서 걷지 못하는 사람 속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보고 일어나라고 하였습니다. 그는 바울의 말에 따라 일어나 걸었습니다. 걷지 못했던 사람은 믿음의 고백이나 믿음의 행위를 한 것이 아니라 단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있었을 뿐입니다. 구원받을 만한 믿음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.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.